한 달 만에 잠시 들어와서 어, 여러분 뵙고 또 설교하니까 참 반갑고 또 그러면서 감사합니다. 어, 한 달, 지난 한 달 쉬면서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 주부들이 이제 가족들을 놔두고 며칠 또는 뭐 몇 주 이렇게 여행을 가려고 하면 왜 곰국 끓인다고 하지 않습니까? 곰국 끓여야 되고 또 엄마 없는 동안, 아내 없는 동안 식구들 식사 잘 할 수 있도록 곰국도 끓이지만 다양한 밑반찬을 만들어서 플라스틱 통에 넣어서 또 냉장고에 잘 쟁여놓고 가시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우리 교회에서도 뭐 이렇게 두 주간 뭐 성지순례 또는 선교지 방문 이런 것차 이렇게 나가게 되면 이제 그 여집사님들이 혹은 권사님들이 많이 동반을 하게 되는데, 어, 분명히 집에 곰국도 끓여놨고 냉장고에 반찬도 쟁여놓고 왔는데 이 끼때가 되면 이 남편이 또 아이들이 그 잘 꺼내서 먹고 있을까, 국은 끓여서 먹고 있을까 걱정들을 하는 거예요. 또 어떤 때는 좀 성격이 급한 분은 그래서 이제 남편에게 또는 자녀에게 전화를 하죠. 그 끓여놓은 거 잘 먹고 있냐, 냉장고에 놓은 거 잘 무슨 반찬 무슨 반찬 있는데 꺼내 먹고 있냐, 이러면서 확인을 하는 경우들을 참 많이 봅니다. 그러면 옆에서 이제 지켜볼 때는 아유, 알아서 먹겠지, 안 먹으면 죽겠지 뭐 이런 마음이 들었는데, 제가 한 달여 이렇게 비워보니까 딱 그 마음이 드는 거예요. 주부의 <laughs> 마음이 드는 거예요. 어, 그 성도 원로 목사님에게 설교 부탁도 해놨고 또 우리 부목사님들에게 목회도 잠시 맡기고 나왔지만, 아, 주일이 되면 아, 오늘 잘 지나가고 있을까? 또 무슨 행사가 있으면 아, 그건 잘 했을까? 또 돌아가신 분이 또는 아프다는 분이 소식이 있으면 아, 좀 괜찮나? 장례는 잘 치루었나? 이런 걱정들이 막 오는 거예요. 오는 거예요. 아, 우리 목사님들이 매일 심방 보고서를 쓰고 또 그러면서 목회 일지를 저에게 보고를 하거든요. 그럼 저녁 시간에 제가 그것을 하나하나 다 넘겨보면서 아, 오늘 어느 분이 아프셨구나, 이 집에는 또 이런 경사가 있으셨구나, 아, 심방 내용 중에 이런 것들이 있었구나, 제가 살펴서 아, 매일 몸은 떠나 있지만 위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없는 동안에도 평안하고 또 더욱 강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 제가 어, 여러분 성경 읽으라고 늘 독촉을 했는데 어, 이렇게 닥달하는 사람 없으니까 참 편하죠. <laughs> 어, 그런데 제가 독촉하지 않아도요, 여러분 성경 열심히 읽고 계신 거죠? 네, 감사합니다. 정말 힘을 내서 열심히, 그리고 금년 끝까지 한독할 마음으로 읽으셔야 합니다. 이제 이번 주부터는 사사기를 읽으실 차례이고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사사기에서 찾았고, 그러면서 유월 달은 아, 나라로는 호국 보훈의 달이고, 또 그러면서 우리 한국교회 입장에서는 아, 남북한 통일 또는 아, 북한 선교 주일 등을 가지고 있는 유월 달입니다. 그래서 사사기에서 유월에 맞추어서 하나님 말씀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 여러분, 요즘 세계에서 영향력이 가장 큰, 정말 넘버원 탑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젠슨 황이라는 사람입니다. 아, 미국계, 아니, 중국계 미국인인데, 아, 그 요즘에 그 인공지능 에이아이 반도체 있지 않습니까? 그 에이아이 반도체의 세계 시장에 무려 구십팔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는 회사가 엔비디아라는 회사인데, 이 엔비디아를 창업해서 현재 경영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젠슨 황이라는 인물이에요. 여러분, 매일 신문을 펼쳐서 읽으면 또는 뉴스를 듣다 보면 하루에도 몇 번씩 젠슨 황의 이름이 오르내립니다. 아마 하루도 거르지 않고 이 젠슨 황 관련 기사가 나올 정도일 거예요. 어, 이 어, 사람이 지난 주간에, 바로 지난 주간에 아, 중국의 심기를 건드리는 발언을 했습니다. 세계적인 회의에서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두세 차례를 했습니다. 여러분, 중국이 가장 민감하게 정치적으로 외교적으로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게 하나의 중국이라는 원칙을 훼손하는 것인데, 이게 뭐냐면 중국과 대만, 대만과 중국을 하나로 보는 겁니다. 그게 하나의 중국이에요. 물론 대만 입장에서는 아니지만 중국은 그래요. 그런데 만약에 중국과 대만을 각각 다른 나라로 보면 중국이 발끈합니다. 정말 발끈해요. 외교부 대변인이 당장 나서서 그것에 대해 반박할 것이고, 또는 총리나 부총리 나서서 또는 외교부장이 나서서 그것에 대해서 반박을 할 거예요.
만약에 이 하나의 중국이라는 원칙을 부정을 하면은, 즉 중국과 대만을, 대만과 중국을 떼어서 발언을 하면 이거는 이 중국과 한판 붙자 싸움을 각오해야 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젠슨 황이라는 이 엔비디아의 경영자가 지난 주간에 대만과 중국을 각각 다른 나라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다른 나라나 정치인이 그렇게 했으면 당장 엄포를 놓았을 텐데 젠슨 황이 그 말을 한 번도 아니라 여러 차례 했는데 왜 중국이 반응하지 않았을까요? 심지어 중국 언론은 이 부분에 대해서 아예 보도를 하지 않든지 아니면 매우 축소해서 작은 기사로만 취급을 했다는 걸 봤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이 젠슨 황이 가지고 있는 인공지능이라는 반도체 기술 때문입니다. 괜히 젠슨 황하고 부딪혔다가 이 인공지능 반도체 기술 사용이 막혀버리면 이제 중국의 산업이 막히는 거예요. 이 젠슨 황 발언 한마디에 세계 경제가 일어났다 죽었다 합니다. 젠슨 황이 한국의 삼성과 하이닉스와 어떤 관계를 맺느냐에 따라서 이 우리나라의 경제가, 주권이 그 증권, 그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그만큼 여러분, 이 젠슨 황이 가지고 있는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이 아나무인인 중국이 젠슨 황의 발언에 대해서 반응하지 못할 정도로 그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아무리 중국이라고 해도요, 젠슨 황에 대해서는 대들지를 못한 거예요. 여러분, 힘으로 지탱되는 세계가 꼭 바람직한 것은 아니지만 혼돈의 시대 속에서 살아남으려면 개인이든 회사든 국가든 힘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지난 주간에 이 엔비디아가 그렇게 보여줬습니다. 작은 나라 이스라엘이 아랍권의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몸부림을 치는지 우리가 이 시대에 잘 목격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마 북한도 자기네가 살기 위해서 힘을 가지려고 핵무기를 실험한다, 핵을 소유해야 한다 하는 이런 그 힘자랑, 강박관념 때문에 백성들이 어떻게 되든 먹고 살든 죽든 상관없이 저렇게 무력을 자꾸 키우고 있는 그런 무리수를 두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무슨 힘을 갖고 있습니까? 특히 그리스도인으로서 무슨 힘을 갖고 있습니까? 호국 보훈의 달 또는 북한 선교의 달을 맞아서, 유월을 맞아서 우리 한국교회는 무슨 힘을 갖춰야 할까요? 이스라엘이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후에는 땅을 서로 차지하기 위해서 원주민들과 끊임없이 정복전쟁을 해야 했습니다.
여호수아서, 구약성경의 여호수아는 바로 그 땅을 정복해가는 과정을 세밀하게 서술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각 지파별로 제비를 뽑아서 먼저 땅을 정하고, 그러면 지파들이 연합해서 원주민들과 전쟁을 해서 이기면 제비 뽑은 그 땅을 그 지파에게 나누어 주는 이런 방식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담긴 사사기 십팔 장은 아직도 땅 정복이 다 끝나지 않아서 곳곳에서 여전히 전쟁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단이라는 지파가 자기들의 정착지를 찾아가는 과정을 설명한 말씀이 오늘 본문이 포함된 사사기 십팔 장이에요. 단지파는 가나안 땅 정착 초기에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기업을 차지하지 못했고 아모리 족속에 의해서 쫓겨나게 됐습니다. 사사기 일 장 삼십사 절에 의하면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라고 기록했어요. 단지파는 그렇게 분배된 땅을 차지하는 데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정착지를 찾아서 이리저리 헤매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본문 앞에 이 절을 보면 소라라는 곳, 에스디올이라는 지역에 일시 정착을 했는데, 이번에 여기에서는 블레셋이라고 하는 막강한 새로운 적을 만나게 돼서 완전히 정착하지 못하고 블레셋의 압제를 피해서 다시 소라와 에스디올을 버리고 북쪽으로 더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북쪽으로 이동하는 중에 자기네 지파 중에 용감한 정탐꾼 다섯 명을 선택해서 앞서 보내며 우리가 가야 할 땅이 어딘지 정탐을 하고 찾아보라고 했습니다. 이 정탐꾼들이 찾아다녀서 좋은 땅, 평안한 땅 하나를 발견했는데 그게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라이스라는 땅인 거예요. 그 내용을, 그 땅이 어떤 땅인지, 그 땅의 백성들이 어떤지 보고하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으로 읽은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다섯 명의 정탐꾼들이 보고하는 라이스에 대한 내용이 이렇습니다. 칠 절을 보시면 거기 있는 백성을 본즉 염려 없이 거주하며 시돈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평온하며 안전하니 했어요. 여러분, 라이스는 팔레스타인 땅의 최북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헐몬산이 가로막고 있어서 아람으로부터는 차단되어 있고, 또 중간에 레바논이라는 완충 지역이 있어서 그 당시에 세계 최강국의 하나였던 페니키아라는 나라와도 단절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 지역은 외부에서 침투하기 어려운 천혜의 요새 같은 지역에 있습니다. 그리고 요단강에서 흘러 들어오는 물로 인해서 용수가 넉넉했고요. 그래서 남쪽의 유대 광야와는 전혀 다르게 농사를 짓기에도 매우 적합한 땅이에요. 몇 년 전에 우리 교회 성지순례를 갔을 때 저와 같이 간 우리 성도들에게 바로 그 단 땅을 보여줬습니다.
너무나 좋은 환경에서 살다 보니까 이 지역 사람들이 타성에 젖어서 외부의 침략에 대해서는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무방비 상태예요. 그래서 염려 없이 살고 있다고 말씀하죠. 그리고 시돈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평온하며 안전하다 말씀했는데 주석학자들은 이걸 뭐라고 하냐면 풍족한 가운데서 여유를 즐기며 사는 상태라고 해석을 해요. 그리고 비교가 된 시돈 사람들이 그 당시에 동서무역의 중계지로, 그리고 상아 제품을 제조하는 사업이 발달해서 산업이 발달해서 매우 큰 무역 자본을 갖고 있는 그런 땅이 시돈이거든요. 그만큼 경제적으로 풍요, 풍족했어요. 그러니까 라이스 사람들이 땅은 작고 사람은 얼마 안 되면서도 마치 큰 시돈 지역 사람들처럼 매우 여유롭게 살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서도 시돈과는 거리가 멀어서 시돈 사람으로부터 공격당할 일도 없고 또 외부의 사람들이 침략해올 가능성이 적었다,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리고 또 정탐꾼들이 본 것은 그 땅에는 부족한 것이 없으며 부를 누리며 시돈 사람들과 거리가 멀고 어떤 사람과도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했습니다. 부족한 것이 없고 어떤 사람과도 상종하지 않는다 하는 말을 학자들은 통제하는 사람이 없고 다스리는 왕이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한 거예요. 여러분, 고대 왕정시대에 왕이 없다는 것은 독재자가 없다, 갈취하는 사람이 없다는 뜻이죠. 왕이 있고 권력을 잡은 시스템이 있으면 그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많은 세금을 징수해야 되고 군사적인 필요를 위해서 또 징용을 가고 했을 것입니다. 우리도 나라에 세금을 내야 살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날도 한 국가나 공동체가 유지되려면 그 규모에 걸맞는 비용이 필요합니다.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조직을 유지한다는 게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나 라이스에는 지금 그런 국가 조직이 없는 거예요. 좋게 보면 이상 국가를 꿈꾸는 그런 형태였습니다. 이렇게 좋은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단지파 다섯 명의 정탐꾼들이 자기들이 지파로 돌아와서 보고를 하지요. 구절에 보시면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치러 올라가자. 우리가 그 땅을 본즉 매우 좋더라. 너희는 가만히 있느냐? 나아가서 그 땅 얻기를 게을리 하지 말라. 당장에 치러 올라가자는 거예요. 그리고 승리를 장담하는 말도 합니다. 십 절에 너희가 가면 평화로운 백성을 만날 것이요 그 땅은 넓고 그곳에는 세상에 있는 것이 하나도 부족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그 땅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는지라 하는지라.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승리의 확신을, 희망을 심어주는 거예요.
본문 이후에 나오는 말씀들을, 결과들을 말씀드리면 여러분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단지파가 이 라이스를 공격하는데 군사 몇 명을 사용했을까요? 군사 몇 명을 사용했을까요? 뭐 육천 명? 육만 명? 육십만 명? 아니요. 달랑 육백 명의 군사만 동원했습니다. 군사 육백 명을 동원해서 라이스 땅을 정복하고 그곳의 이름을 단으로 부르기 시작했다고 십팔 장 이십구 절이 말씀해요. 단지파는 원래 목표했던 라이스 땅을 그렇게 쉽게 정복했습니다. 사사기 십팔 장 이십칠 절에 보면 걱정이 없어요. 염려가 없어요. 한가하게 거닐고 있는 사람들이 돼버렸어요. 그 나라니까 쉽게 정복당했죠. 또 이십팔 절에 보시면 단지파 공격에 라이스 사람들이 속수무책으로 당합니다. 그들을 구원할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자기들이 스스로 지킬 힘도 없고 외부와 좋은 관계를 맺어서 도와줄 나라도 없었습니다. 자기들끼리 살기는 좋았지만 힘도 없이 단절된 나라는 이렇게 속절없이 무너지고 만다는 것을 이 나라가 보여주는 거예요. 외부와 격리되고 차단된 것이 좋은 조건이기도 했지만 이렇게 위기를 만났을 때 외부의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악조건이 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똑같은 하나의 현상을 보면서 거기에 일장일단이 있다라는 말을 하는데 이게 무슨 뜻입니까? 똑같은 조건이라도 장점이 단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장점도 될 수가 있는데 라이스가 너무 좋은 땅이기는 했는데 이 장점이 오히려 백성들의 마음을 무너뜨려서 육백 명의 군사에 그냥 무너지는 단점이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라이스는 그렇게 유토피아 같은 세상, 무릉도원과 가까운 같은 세상에 가까웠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좋은 세상을 누리기 위해서는 갖춰야 할 힘이 없었다는 게 문제예요. 힘뿐만 아니라 자기들 공동체를 위해서 해주어야 할 희생, 봉사, 섬김 이런 게 서로 없었기 때문에 정말 힘이 없어서 망하고 만 거예요. 반면에 이 라이스를 공격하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차지하기 위해서 신앙의 힘을 키웠죠. 하나님이 그 땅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신앙의 의지에 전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이 협력하고 희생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전쟁에 나갔을 때 그 결과로 가나안 땅을 얻게 됐고 단지파는 라이스 땅을 얻게 됐습니다. 여러분, 라이스는 참 좋은 곳이었어요. 단순하게 먹고 사는 데는 정말 좋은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좋은 조건을 파고드는, 노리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간과한 거예요. 언젠가는 침략을 당할지도 모른다는 것에 대해서 이 사람들은 전혀 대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권력으로 괴롭힌 사람이 없다는 것에만 만족하고 살았습니다. 아무 사람과도 상종하지 않고 그냥 끼리끼리, 우리끼리 잘 사는 게 좋다, 그것이 그냥 좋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 때는 좋았는데 막상 외부의 공격을 당하게 되니까 그들을 구원할 자가 없는 끔찍한 상황을 맞게 됐습니다. 라이스는 여러분 단지파라는 외부의 공격에 의해서 망한 것이기도 하지만 이 부분의 성경을 읽을 때 저는 늘 생각하는 것은 외부의 공격보다 이미 자기들 내부에서부터 위험성이 만들어지고 있었다. 안일함, 나태함, 게으름, 한적함, 이런 것들이 그들을 멸망시켜가고 있었던 겁니다. 서로 간섭하지 않고 자기 것 자기가 챙기면서 사는 게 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면 힘이 없어지는 거예요. 깨어있는 사람이 있을 때, 정신 바짝 차린 사람이 있을 때 그 평안, 안정, 기쁨, 행복이 유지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공동체가 살고 나라가 살려면 깨어있어서 힘을 키우는 능력이 필요해요. 경제적인 힘, 군사적인 힘, 외교적인 힘, 문화적인 힘 다 키워야죠. 무엇보다도 우리 신앙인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힘을 키워야 하고 그 믿음의 힘을 적절하게 영적인 능력으로 사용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두어 주 전에 북한이 도발적으로 점잖게 얘기하면 오물풍선, 그냥 보도대로 적나라하게 얘기하면 쓰레기, 쓰레기를 우리 대한민국 땅에 곳곳에 투하했지 않습니까? 전쟁과 갈등 속에서 참 다양한 방, 방식의 싸움이 있을 수 있겠지만 하다 하다 못해 그 쓰레기를 투하하는 방법까지 동원한 저 북한을 우리가 같은 동포로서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쓰레기 투하하는 걸 이해할 수 있으세요? 어제 신문에 뉴스에 보니까 오늘 내일 또 투하할지 모른다니까 조심하십시오. 그런데 이렇게 쓰레기를 갖다 버리는 싸움을 한 것은요, 북한이 처음이 아니에요. 이십 세기 중반 냉전 시대가 극에 달했을 때 독일도 동독과 서독으로 분리가 되어 있었고, 특히 동독 안에 베를린이 있어가지고 섬처럼 베를린이 있어서 그 베를린 한쪽은 동베를린, 한쪽은 자유주의 서베를린이었지 않습니까? 그때 한 번은 동베를린 측이 서베를린을 골탕 먹이려고 도발적으로 뭐 밤에 몰래 아주 엄청난 양의 쓰레기를 몰래 서베를린 지역 곳곳에 뿌린 거예요.
며칠 동안 반복을 했습니다. 이 서베를린과 서독 정부는 어떻게 대응할까 고심 끝에 동베를린이 두 손 들게 만드는 아주 기발한 전략을 짰습니다. 우리도 참고해 볼 필요가 있어요. 동베를린 곳곳에 이들도 쓰레기 대신 뭔가를 갖다 뿌려야 됐는데 뭘 뿌렸을까요? 쓰레기 말고 뭘 갖다 대갚아줬을까요? 애기들 분유, 애기들 기저귀, 여성들 위생용품, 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제품들, 저장이 가능한 음식들. 동독은 가난하니까 부자인 서독이 오히려 그렇게 한 거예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자기네는 쓰레기를 뿌렸는데 서독은 도대체 얼마나 잘 살기에, 서베를린은 얼마나 잘 살기에 이렇게 엄청난 양의 생필품을 매일 저녁 갖다 뿌릴 수 있을까? 그러면서 오히려 동베를린 사람들에게 서베를린에 대한, 서독에 대한 동경심을 심어주는, 한마디로 심리전에서 압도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 이렇게 서베를린의 이 사건은 승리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만큼 서독과 베를린이, 서베를린이 힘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북한이 오물을 투하하면 우리도 쓰레기 날려보낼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힘이 있으니까 사랑을 투하하는 겁니다. 문화를 전해주는 거예요. 우리의 실상을 저들에게 알리는 거예요. 사람은 자기들이 가진 것 나눈다고 하는데 동독도 그랬지만 북한이 쓰레기를 나눈다? 그들의 정신이 쓰레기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온전히 깨어서 사랑을 나누는 겁니다. 특히 그리스도인들과 한국교회가 앞장서서 저들에게 신앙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고 그 갈급해하는 것들을 나눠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당연히 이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요즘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으로 산다는 게 엄청난 축복이라고 자주 생각합니다. 정치인들만 보면 하나도 축복 같지 않은데, 하지만 우리의 현실을 보면 축복이에요. 세계 경제 순위가 언제나 십이, 십이 위 자리에서 언저리에 있고, 무역량이 세계 십 위 안에 있고, 어느 나라와 견주어도 국력이 떨어지지 않는 이런 나라의 국민이 되었다는 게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저희들 어렸을 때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얼마나 어려운 나라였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극복해내고 오늘의 이런 부강한 나라, 선진국 반열에 오른 나라를 이루었다는 거 생각하면 자랑스럽잖아요. 또 한국교회 목사라는 것, 한국교회 그리스도인이라는 것도 자랑스러워요. 세계에서 가장 크게 부흥한 교회, 선교사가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은 나라의 그리스도인 한국교회 목회자라는 게 축복입니다. 그만큼 우리가 신앙적으로도 힘을 가졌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런 축복이 그냥 온 것은 아니지요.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셨던 선조들, 선배님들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위해서 순교적인 삶을 살았던 믿음의 선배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런 힘을 갖게 됐습니다. 그 희생의 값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도 은혜의 힘을 써야 하고 또 희생할 것을 해야 우리가 바른 힘을 키울 수 있고 또 그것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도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믿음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것이 교회를 지켜왔고 나라를 지켜왔고 세상을 지키는 힘의 원동력이 됐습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 또 일본군의 미국 진주만 공습으로 시작된 제이 차 세계대전, 우리나라 육이오 전쟁 등을 보면요, 하나같이 아이, 설마 전쟁이 일어날까? 그러면서 태평하게 세월을 보내고 있던 사람들이 그 시대에 기습을 당하면서 전쟁이 시작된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 속에 라이스가 염려 없이 풍족하게 한가하게 그렇게 살고 있다가 단지파에게 당하지 않습니까? 평화로움을 지, 그 시기하고 질투하면서 그 평화를 깨트리려고 하는 세력은 항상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은 그 의미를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삶의 평화와 평안을 주시고 영원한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 하늘 아버지 하나님의 힘을 가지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달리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진짜 힘이 있으신 거예요. 진짜 능력이 있으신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닮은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닮은 삶을 산다는 것은 고통스럽습니다. 예수님도 표현하시기를 주님을 따르는 건 자기 십자가를 지니니라고 했습니다. 이 길로 따라 나섰다가 포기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너도 가서 그와 같이 하라, 이 말씀이 부담스러워서 주님을 떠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너의 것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 하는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 따르는데 자기 것 포기하지 못해서 포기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 말씀 감당할 수 없어서 주님 곁을 떠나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영적인 힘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정말 영적인 힘이 있는 사람들은 십자가를 질지라도 자기 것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지라도 주님을 따르는 거예요. 여러분, 살면서 보십시오. 신앙으로 얻은 믿음의 힘이 있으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고 신앙생활을 한다 하면서도 신앙적인 힘이 없으면 여러분, 주님의 말씀대로 살지를 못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도 가졌고 청북교회 교인이라는 이름도 가졌는데 삶의 자리에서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적인 힘을 발휘하지 못하면 언제 공격을 받아서 흔들릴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의 뒤를 한 번쯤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우리는 마치 라이스와 같은 너무 안전하고 격리된 곳에서 그냥 일주일에 한 번 교회 나오는 것으로 만족한 신앙은 아닌지요. 여러분, 그러면 힘없어요. 뭐 나라의 어떤 특정한 지도자들이 또는 목사님이나 장로님들이 그분들이 알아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줄 것이고 국민으로서의 애국자적인 삶을 살아줄 것이라 아닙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한 사람 한 사람이 내 삶의 자리에서, 내 가정 안에서, 내 일터 속에서, 내 사회 속에서 자기의 일을 시민으로서 신앙 고백적으로 잘 감당하면서 사셔야 합니다. 그러면 내 개인의 힘이 되고 그게 가정의 힘이 되고 그게 교회의 힘이 되고 나아가서는 크게 나라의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떤 외부가 우리에게 공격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능히 이길 수 있는 믿음의 힘을 갖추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살아가시고 가정도 하나님 뜻 가운데 지켜가시는, 그리고 여러분의 일터 속에서 그리스도인다운 힘을 발산하며 살아가는 그런 힘을 갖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정말 미약하고 아무 쓸모도 없을 것 같은 이들에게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게 하시고 자기 십자가를 지게 하셨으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 신앙의 힘을 가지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또 애국하는 시민으로서 살게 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또 가정과 일터를 위해서도 믿음으로 그곳을 선도해 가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어있는 우리 한국교회로 인해 나라가 살고 시대가 살고 백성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